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오늘 본문은 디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또 이제 우리 구역장님들 한 절 이렇게 교독하고 오늘 말씀을 읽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네게 맡기신 것이라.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려 하, 세우게 하려 함이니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믿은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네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아멘. 어, 오늘은 특별히 배경 이해하기를 읽기 전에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이 배경 그리고 디도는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짧게 어, 나누고 시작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그레데 섬이라고 하는데요. 이 그레데 섬은 크레타 섬이라는 그런 섬이에요. 어, 지중해 한가운데 있는 섬이고, 어, 네네. 이 크레타 섬이라는 이 지역은 제우스라는 신을 섬겼던 지역입니다. 여러분, 제우스라는 신은 어떤 신일까요? 그리스 로마 신화를 한 번이라도 들어보셨던 분은 이 제우스가 어, 신들 중에 신이다라고 이렇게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어, 이 그리스 로마라는 그런 데는요, 또 이제 아테네나 이런 그리스 로마 시대의 그 지역은 어, 그 지역을 섬기는 신의 모습과 사람들의 인품이 닮았던 것 같아요. 뭐 아테네 지역은 지혜를 숭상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지혜로운 사람들이 인정을 받는 그런 도시였고요. 또 스파르타 같은 경우는 무력이 강력한 사람들이 인정을 받던 도시인데, 이 크레타 섬은 제우스를 섬겼던 지역입니다. 그러면은 제우스의 모습을 그대로 따라하는 사람들이 인정을 받았겠죠. 그렇다면 이 제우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어, 제우스는요, 어, 바람둥이 신입니다. 여자가 참 많고요. 예쁜 여자를 보면은 가만히 두지 않고 어떻게든 꼬셔서 잡아들여야 되는 그런 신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도요, 여자에 대해서, 남자가 여자에 대해서, 아니면 여자가 이제 남자에 대해서 생각할 때요, 어, 성적으로 조금 문란한 그런 도시였고요. 또 이 제우스라는 신이 여자를 잡아들이기 위해서 어떤 일을 했냐면은 변장도 하고 어떤 때는 소처럼 뭐 변신도 하고 하면서 어, 잡아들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신의 모습처럼 속임수를 하고 거짓말을 익숙하게 했던 그런 도시의 모습, 여기가 바로 크레타 섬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도서의 말씀에 보면은요, 어, 십이 절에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어, 배만 위한다는 거는 욕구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크레타 섬에 뭐 문란하고 게으르고 사람들에게 뭐 인정받기 위해서 어, 좀 어긋난 생활을 하는 이런 섬에, 이런 섬에서 하나님의 말씀, 복음이 전해지기 위해 디도라는 사람이 가게 됩니다. 어, 디도는 이방인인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개종했던 사람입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삼 절과 또 고린도후서 칠 장 육 절 정도에 어, 이 디도에 대해서 설명이 나오는데요. 디도는 고린도 교회에 바울이 정말 마음이 아파가지고 절절하게 편지를 썼던 그 편지의 내용을 전달했던 사람입니다. 바울이 편지를 쓰고 나서도 마음이 별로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편지의 답장이 왔을 때 사람들이 마음이 좀 많이 상하면 어떻게 하지? 실족하면 어떻게 하지? 어, 나랑 관계가 멀어지면 어떻게 하지? 고민하고 있었을 때 디도가 고린도 교회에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바울에게 고린도 교회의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어, 당신이 가지고 있었던, 당신이 고민하면서 썼던 이 내용을 잘 전달했고 그 사람들도 잘 이해했습니다 라고 하며, 고린도후서 칠 장 칠 절에는 디도가 기쁜 소식을 가지고 와서 또 이제 바울에게 기쁘게 하였다라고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렇게 어, 디도는요, 바울이 가장 신뢰하고 또 때로는 강단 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사람입니다. 이런 강단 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이 사람이 크레타 섬, 게으르고 거짓말하는 이런 사람들에게 가서 어떻게 말씀을 전해야 했을까? 이것을 우리가 디도서 말씀을 읽어보면서 생각하면서 우리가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배경 이해하기입니다. 바울은 디도를 그레데 섬, 그레데 교회를 섬기는 사역자로 파송합니다. 그리고 편지를 보내 디도가 그곳에서 감당해야 할 사역과 기억해야 할 사역자의 본분을 전합니다. 디도서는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도에게 권면하는 바울의 목회 서신이지만 모든 교회 공동체에 전하는 신앙적인 권면이기도 합니다. 당시 그레데 교회에는 초기 영지주의 사상과 유대주의의 영향을 받아 잘못된 신앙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들을 가르침, 이들의 가르침이 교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주의를 기울이라 라고 합니다. 또한 각 성의 감독, 장로들을 세워 교회를 보호하도록 권면합니다. 어, 배경 이해하기에 보면은 초기 영지주의라고 나와 있습니다. 영지주의라는 것을 우리가 어, 들어보셨을 때도 있지만 아, 한 번 더 조금 정리를 하자면은 어, 사람을 두 가지로 나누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걸 두 가지로 나눠요. 어떤 거냐면 정신적인 것과 육체적인 것을 나누는데, 정신적인 것과 육체적인 것 중에 정신적인 것은 더 높은 가치를 가지고 있고 육체적인 것은 더 낮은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런 영지주의를 얘기하면서요, 아, 약간 우리가 접하는 이단하고 조금 비슷한 느낌으로 접근합니다. 아, 우리가 어, 더 영적인 것을 추구하기 위해서 당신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들을 모두 우리의 공동체에 기부하세요라고 하고, 그 기부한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한다고요?
영지주의에서 뭐 또 영적으로 높은 사람이 이제 그것을 자기의 마음대로 막 사용하면서 이렇게 왜곡되는 그런 잘못된 그런 행태를 하고 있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나와 있는 이 영지주의와 또 이제 유대주의의 비슷한 경향이 나오는데요. 어, 영적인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고 육체적인 것, 우리의 물질적인 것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해서 그것을 전부 다 걷어들인 다음에 자기의 유익에 따라 사용하는 사람들이 꽤 많았다고 합니다. 어, 두 번째 질문을 나눌 때 우리가 거기서 조금 더 깊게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말씀 나누기입니다. 관찰과 묵상 함께 읽어볼까요? 질문을 시작. 바울이 자신의 영적 아들 디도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무엇인가요? 바울이 디도를 남겨둔 이유는 오 절에 나와 있는데요. 오 절의 말씀을 보면은 어떻게 나와 있죠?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라고 나옵니다. <clears throat> 어, 바울이 디도에게 남겨놓은 것을 정리하라. 그리고 장로들을 세우라. 어쩌면은 이 교회에 이제 어, 디도도 그렇고 바울도 그렇고 한 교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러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움직이기 위해서 교회가 바로 설 수 있도록 만들어라 라는 것이 오늘 말씀에 바울이 디도에게 준 권면의 말씀입니다. 어, 남은 일은 교회 조직을 바르게 세우라라는 것과 거짓 교사들의 문제들을 해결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레데 지역에 이제 장로들을 세우고요, 교회를 건강하게 조직하는 것, 이것이 그레데 교회의 가장 급선무였고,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디도는 또 다른 교회에 가서 교회를 세우고 했겠죠. 이런 교회를 세우고 또 장로들을 세울 때 가장 중요한 요건들이 오늘 말씀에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 오늘 말씀에는 장로 또 감독들의 요건, 그리고 감독이나 장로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내용이 쭉 나오고 있는데요. 어, 어쩌면 우리가 항존직 선거를 앞두고 있으면서 지금 우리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뭐 권사님이시고 집사님이시고 이런 상황이지만, 어, 우리가 항존직 선거를 하면서 다시금 내가 어, 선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어, 세워주셨을 때 그 마음을 다시금 기억하면 좋겠어요. 특히나 이 장로들에게 하는 이 말씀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주는 말씀, 오늘 우리 직분자들 또 구역을 맡고 있는 구역장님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어, 크게 세 가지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적용과 나눔과 함께 어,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가정과 사회에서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 내가 달라져야 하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오늘 말씀에서 어, 디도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되는 세 가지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교리적으로 훌륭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복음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의 말씀, 복음에 대해서 안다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또한 여러 갈등 앞에서 온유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 라는 이 세 가지의 어, 규칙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어, 그리스도인들이 이루어야 하는 것은 바로 선한 영향력을 이 세상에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장로의 요건과 또 이제 조건 그리고 성품 이런 것들을 어, 빠르게 한번 훑어보면은요, 책망할 것이 없다라는 것은 어, 성도님들 사이에서 비난을 받지 않아야 된다. 어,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그레데 사람들은 성적으로 문란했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한 아내의 남편으로서 건강한 가정생활을 하는 사람, 그 사람이 매우 중요하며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잘 양육하기 위한 사람이 어, 장로의 요건이고 장로의 자격으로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어, 감독의 조건은 책망할 것이 없어야 된다와 또 하나님께서 위임하여 주신 그런 사역을 잘 감당해야 된다. 그리고 자기의 고집대로 하지 말아야 하고요. 어, 화를 많이 내지 말고, 급하게 화를 내지 않고, 술을 즐기지 않고, 구타하는 일이 없어야 되고, 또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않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성품으로는 나그네를 대접하는 사람, 선행을 좋아하는 사람, 신중함을 통해 지혜로운 판단과 행동을 가지고 또 의로움을 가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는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되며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 바른 교훈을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고 그들을 바른 길로 이끄는 자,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적용과 나눔 이 부분을 우리가 그 구역원들과 함께 나누실 때요, 어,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의 모습들 중에 내게 부족한 모습이 있다면, 아, 이런 모습을 제가 가지고 싶습니다 라고 하며 함께 이야기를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제가 필요한 이 부분을 두고 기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이 부분을 채워주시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의 선한 영향을, 영향력을 나타내게 해주세요. 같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관찰과 묵상입니다. 바울은 그레데 교회 안에 들어온 할례파 거짓 교사들을 경계하라고 권고합니다. 그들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오늘 말씀 십 절에서 십일 절에 나와 있는데요. 넘겨주시면 바로 나옵니다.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 그리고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않은 것을 가르쳐 어, 또 가정들을 무너뜨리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그리고 그 다음 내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잘못된 가르침을 따르거나 전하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해야 할까요? 함께 나눠봅시다. 부분까지 함께 어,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 거짓 교사들은 바른 교훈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유창한 웅변술로 공허한 말을 이야기하면서요. 뭐 진리를 가르친다. 아까 전에 얘기했죠. 영지주의. 영적인 것은 중요하고 육체적인 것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정작 그들은 육체적인 것을 쫓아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 그리고 허탄한 이야기를 얘기한다고 하는데요. 어, 할례파 유대인들, 할례를 받아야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고요. 또 유대, 유대 회당에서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어쩌면은 족보로 대대로 내려오는 그런, 우리는 야곱의 자손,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우리는 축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으로 어, 다른 사람들을 꾀는 그런 모습, 그런 모습이 어, 잘못된 가르침이었습니다.
어, 지금도 그런데요. 유대인들은 음식을 먹을 때 정결법에 따라서 음식을 먹습니다. 어, 코셔라고 하는데, 코셔 푸드라고 하는데요. 어, 그 음식을 지금 우리가 먹으려고 해도요, 그 특별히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으로 해서 고기를 잡, 뭐 돼지고기나 이런 거를 잡고 음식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데, 어, 정성이 조금 더 들어가기 때문에 오늘날에는 우리가 흔히 사서 먹는 음식보다 조금 더 비싼데, 이 당시는 어, 그런 정결한 음식을 어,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팔기 위해서 조금 더 비싼 값을 매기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외식적인 행동 또 육체적인 행동을 통해서 어, 돈을, 이득을 많이 취했던 것 같습니다. 정결법으로 잡고 요리한 것을 더 비싸게 이렇게 파는 그런 나쁜 모습을 가지게 됐는데요. 어, 이런 모습을 바라보았을 때 무엇이 옳은가, 무엇이 참된 진리로 옳은가를 우리가 알지 못한다면 어쩌면 이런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에 쫓아서 살아가지 않을까, 우리 자신을 어, 다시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오늘 이 시대에는 이단들과 또 여러 잘못된 가르침이 많은 이때인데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 참된 복음, 그 복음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교회에서 어, 목사님을 통해서 또 교회에서 말씀을 통해서 배우면서 무엇이 참된 복음인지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속한 이 공동체 안에서 잘못된 가르침을 따르거나 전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교리로 확실하게 잘 교육이 받아져 있고 다른 사람의 잘못에 대해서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으면은 그런 사람들과 어, 그런 사람들에게 무엇이 바른지에 대해서 알려주면 좋겠지만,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수서역 근처에서 잘못된 복음을 전하고 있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어, 그런 사람들에게 괜히 다가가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다가 어, 내가 알고 있는 게 뭔가 다른가? 내가 잘못 알고 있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어, 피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면은 그들을 돌아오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그들 가운데는 지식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그들의 믿음까지 같이 결부가 되어 있어요. 그들이 믿고 있는 그 신앙의 근간이 흔들리는 것 때문에 그들이 어, 어쩌면 우리와 다투고 확 싸우고 관계가 어그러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그들을 대해야 될까요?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에서 이십 절에는 그 지혜의 방법이 나옵니다. 만약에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만 가서 이제 상대해서 무엇이 잘못됐는지 얘기하고, 그 사람이 만약 들으면은 어, 우리가 그 사람을 형제로 얻을 것이지만 만약에 그 사람이 듣지 않으면 한두 사람을 더 데려가서 두세 사람의 증인의 입으로 확증하게 하고, 만약에 그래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해서 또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함께 가서 얘기를 하고, 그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듣지 않으면 이방인과 세리와 같게 여기라 라고 얘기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저 그들을 내버리는 게 아니고요, 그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만 상대해서 권고하고 들을 귀 있는 자가 들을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이 바로 우리의 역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 잘못된 가르침을 또 이제 따르거나 전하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우리는 이런 지혜로운 마태복음 십팔 장의 그 말씀대로 우리가 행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말씀 다지기입니다. 세상은 영적 전쟁이 끊이지 않는 장소입니다. 복음 전파를 방해하는 세력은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믿음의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신실한 지도자를 세워야 합니다. 거짓 교사와 그들의 가르침을 경계하고 진리가 아닌 것을 진리로 포장하는 교묘한 속임수를 분별해야 됩니다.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라는 말씀처럼 거짓은 공동체를 혼란스럽게 하고 무너뜨립니다. 이럴 때 믿음의 공동체는 서로를 돌보고 지켜주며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도록 격려합니다. 사랑의 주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그 영광 앞에 기쁨으로 서게 하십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기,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구역원들과 기도하시고 오늘은 제가 마지막 마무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그리스도인답게 살게 하시고 진리를 잃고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찾아가 그들을 회복의 길로 인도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구역장 성경 공부 모임을 통해서 함께 모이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구역장님들 가장 먼저 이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이 말씀을 구역원들에게 전달하고 또 함께 구역 예배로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바른 진리를 꼭꼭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구역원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늘의 놀라운 지혜를 깨달아 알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주님을 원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언제 어디서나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교리를 통해 우리가 머리로 하나님을 진하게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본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온유한 모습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에 진리를 잃고 방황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영혼들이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다시금 생각하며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잘못된 믿음, 잘못된 가치관을 믿고 있는 그들이 그들의 잘못된 믿음을 내려놓고 참된 진리이신 우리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